다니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아자리아는 불 한가운데 우뚝 서서 입을 열어 이렇게 기도하였다. 당신의 이름을 생각하시어 저희를 끝까지 저버리지 마시고 당신의 계약을 폐기, 폐기하지 마소서. 당신의 벗 아브라함, 당신의 종 이사악, 당신의 거룩한 사람 이스라엘을 보시어 저희에게서 당신의 자비를 거두지 마소서. 당신께서는 그들의 자손들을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저희는 모든 민족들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민족이 되었습니다. 저희의 죄 때문에 저희는 오늘 온 세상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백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저희에게는 제후도 예언자도 지도자도 없고 번제물도 희생제물도 예물도 분향도 없으며 당신께 제물을 바쳐 자비를 얻을 곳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희의 부서진 영혼과 겸손해진 정신을 보시어 저희를 숫양과 황소의 번제물로 수만 마리의 살찐 양으로 받아주소서. 이것이 오늘 저희가 당신께 바치는 희생 제물이 되어 당신을 온전히 따를 수 있게 하소서. 정녕 당신을 신뢰하는 이들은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이제 저희는 마음을 다하여 당신을 따르렵니다. 당신을 경외하고 당신의 얼굴을 찾으렵니다. 저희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소서. 당신의 호의에 따라, 당신의 크신 자비에 따라 저희를 대해주소서. 당신의 놀라운 업적에 따라 저희를 구하시어 주님, 당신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당신의 자비 기억하소서. 주님, 당신의 길을 알려주시고 당신의 행로를 가르쳐 주소서. 저를 가르치시어 당신 진리로 이끄소서. 당신은 제 구원의 하느님이시옵니다. 주님, 당신의 자비 기억하소서. 주님, 예로부터 베풀어 오신 당신의 자비와 자애 기억하소서. 주님, 당신의 자애에 따라 당신의 어지심으로 저를 기억하소서. 주님, 당신의 자비 기억하소서. 주님은 어질고 바르시니 죄인들에게도 길을 가르치신다. 가련하니 올바른 길 걷게 하시고 가난하니 당신 길 알게 하신다. 주님, 당신의 자비 기억하소서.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너그럽고 자비로우니 이제 마음을 다하여 나에게 돌아오너라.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clears throat> 그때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곱 번이 아니라 일흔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그러므로 하늘나라는 자기 종들과 셈을 하려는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임금이 셈을 시작하기 시작하자 만 달렌트를 빚진 사람 하나가 끌려왔다. 그런데 그가 빚을 갚을 길이 없으므로 주인은 그 종에게 <coughs> 자신과 아내와 자식과 그 밖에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갚으라고 명령하였다. 그러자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제발 참아 주십시오. 제가 다 갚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 종의 주인은 가엾은 마음이 들어 그를 놓아주고 부채도 탕감해 주었다. 그런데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진 동료 하나를 만났다. 그러자 그를 붙들어 멱살을 잡고 빚진 것을 갚아라 하고 말하였다. 그의 동료는 엎드려서 "제발 참아주게. 내가 갚겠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그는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다. 그리고 가서 그 동료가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었다. 동료들이 그렇게 벌어진 일을 보고 너무 안타까운 나머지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죄다 일렀다. 그러자 주인이 그 종을 불러들여 말하였다. "이 악한 종아, 네가 청하기에 나는 너에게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너도 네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었어야 하지 않느냐. 그러고 나서 화가 난 주인은 그를 고문 형리에게 넘겨 빚진 것을 다 갚게 하였다. 너희가 저마다 자기 형제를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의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 용서라는 주제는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특히나 깊이 묵상하고 또 우리가 자주 반성해 보아야 되는 그런 덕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형제 중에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일곱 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일곱 번뿐만이 아니라 일흔일곱 번 용서하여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나, 나오는 일곱 번이나 일흔일곱 번이나 하는 이런 이야기들은 언제든지 용서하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생활 중에 경험하게 되는 용서에 대한 경험은 참 힘들고 어렵다는 그런 것을 느낍니다. 별것도 아닌 일이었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에 어떤 벽이 생기고 미움이 생기고 분노가 생기고 그러다 보면 도저히 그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다고 그렇게 자기가 느끼게 되고 스스로 그런 자기 자신의 어떤 감정 혹은 자기 자신의 어떤 느낌에 심취돼 가지고 결코 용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대상이 때로는 가까운 부모가 될 수도 있고 자식이 될 수도 있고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쩌면 용서할 수 없는 대상 중에는 먼 이웃이 아니고 가까운 가족이나 또는 가까운 이웃, 특히 친한 친구, 친척, 심지어 형제 자매들 간에도 용서할 수 없다는 그런 마음을 지닌 채 계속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저는 용서할 수 없다고 괴로워하면서 살아가는 그 사람의 괴로움도 참 안타깝게 느껴지고 그냥 용서하면 될 텐데 하고 쉽게 이야기하고 싶지만 또 사람이 그렇지 못합니다. 사람이 감정이라는 것이 너무 복잡하고 또 때로는 그것이 자기 중심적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을 바꾸고 자기가 마음을 좀 바꾸면 자기도 자유로워지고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들에게도 혹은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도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데 내가 생각을 바꾸지 못하고 내가 마음을 바꾸지 못하기 때문에 가장 괴로움을 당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 가장 괴로움을 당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용서에 대해서 일흔일곱 번이나 용서해야 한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가 잘 안 된다고 하지만, 그렇지만 그 용서를 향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용서는 불가능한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용서는 우리가 노력함으로써 충분히 또 그것이 용서가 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정말 우리 마음속에 깊은 상처를 입히거나 나에게 큰 모욕을 주었거나 내가 결코 잊을 수 없는 그런 기억을, 미운 기억을 준 그 사람을 <clears throat> 용서할 수 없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그로 인해서 내가 얼마나 아픈 세월을 또 분노의 세월을 내가 살아야 되는가라고 생각한다면 진짜 서슴없이 용서하는 길만이 오직 내가 살 길이고 또 내가 미움을 품은 그 사람도 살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하늘나라는 어떤 왕이 빚청산을 하는 것에 비길 수가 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왕에게 일만 달란트나 되는 큰 빚을 지었는데 왕은 그 빚에 대해서 다 탕감해 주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을 추궁하고 결국은 그 사람을 감옥에 가두어 버렸다. 그래서 그를 지켜본 사람들이 그것이 참 보기가 민망해서 어, 왕에게 가서 일렀고, 그래서 왕은 다시 그 어, 당사자를 불러서 호되게 꾸짖고 나서 어, 감옥에 가두게 된다. 그런 이야기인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기도를 바칠 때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우리가 용서하듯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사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내가 내 이웃을, 내 가까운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면 결국 하나님께도 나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뒤집어 놓고 생각하면 하느님은 언제나 늘 내가 내 잘못을 인정하고 잘못했습니다 하면 조건 없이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느님을 따라서 혹은 닮아서 무조건적으로 용서해야 할 그런 의무가 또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내 감정을 내 스스로 추스리지 못해서 그 미움을 떨쳐버리지 못하는 나 자신도 괴롭지만, 그로 인해서 정말 하느님이 얼마나 가슴 아파하실까, 얼마나 안타까워하실까 하는 그 점을 한번 생각한다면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사실 참 신앙이라고 할 수도 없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새롭게 미워하고 늘 새롭게 용서하고 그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는 우리의 일상의 삶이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스스로 아, 난 결코 용서할 수 없어, 그런 마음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비록 내가 감정이 복잡해서 지금 당장은 용서할 마음이 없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또 어, 미루지 말고 빠른 시간 내에 내 마음 안에서 그를 용서하고 그에 대한 미움과 분노를 날려버려야지만 나도 자유로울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용서라는 것은 사실 인간이 인간을 용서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를 통해서 꾸준히 노력한다면 불가능한 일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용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항상 예를 드는 게 있는데, 아, 겨울에 산에 눈이 아무리 많이 내려도 봄이 돼서 따뜻해지면 조금씩 조금씩 흘러내려서 다 녹아내립니다. 우리 마음 안에 아무리 큰 미움이 있고 또 우리 기억 속에 아무리 안 좋은 기억이 있다 하더라도 하느님께 의지해서 내가 그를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시도록 우리가 하느님께 청할 때 언젠가 서서히 녹아서 완전히 물처럼 다 흘러가 버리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맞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런 체험을 해본 사람들은 얼른 용서해버리고 마는, 그래야 내가 무엇보다도 내가 가장 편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어떤 아직도 잊지 못하는 그런 안 좋은 기억이나 아픔이나 분노나 또는 미움이 있다면 그것을 용서하고 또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면서 그 나쁜 기억들로부터, 그 미움으로부터 해방되고 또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하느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